Early morning, she wakes up. Knock, knock, knock.
여러분, 고수입니다. 고수고수 go go go! 오늘은요, 우리 고참들이 아무런 의도 없이 아무런 요구 없이 단 댓글에도 충실하게 반응하는 참신한 고참의 신청 코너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브리트니 스피어스 <laughs> 죄송합니다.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리즈 시절 얼굴을 따라해보았어요. 그럼 지금부터 변신 시작해볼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세요. 오렌지빛의 치크로 다크부터 가려주고 시작할게요. 입술 주변도 점점 칙칙해져서 치크로 생기를 넣어줄게요. 지금은 물론 생기처럼 보이지 않지만 타핫! 요즘에 제가 잘 쓰고 있는 정말 좋아하는 컨실러 두 가지를 섞어서 커버를 해줄 겁니다. 오늘은 완벽한 커버가 필요하기 때문에 얼굴 전체적으로 커버를 해줄 겁니다. 거의 뭐 컨실러가 아니라 파운데이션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얼굴 전체적으로 발라주었습니다. 대신 커버력이 정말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최대한 얇게 깔아주는 걸 목표로 했습니다. 얇게 얇게 브러쉬로 얇게 열심히 두드려줍니다. 예능을 틀어놓고 해가지고 살짝살짝 웃을 수 있다는 거. 웃음주의. 딱풀로 해야 되는데 딱풀이 없어가지고 아이래쉬 글루로 했어요. 아이래쉬 글루로 해도 되는데 막 잘못하면 때처럼 밀려서 별로 좋진 않아요. 딱풀을 꼭 사도록 하겠습니다. 쌍테를 붙여줄 거기 때문에 눈 위에 기름기를 싹 없애주었고요. 다이소에서 산 쌍테를 붙여줄 겁니다. 아주 두꺼운 느끼한 쌍꺼풀을 만들어줍니다. 와우. 커버력이 아주 좋은 파운데이션을 이용해서 눈썹 끝쪽을 지워줍니다. 지닌의 엄마처럼 만들어줍니다. 다음에는 세팅 파우더로 파운데이션을 한번 고정시켜줍니다. 싹 마르면서 세팅이 될 동안 나머지 부분에 파운데이션 처리를 해줍니다. 그냥 갖고 있는 파운데이션 중에서 커버력이 좋고 매트한 마무리가 되는 아무거나 파운데이션을 골라서 발라주었고요. 초반에 컨실러 작업을 견고하게 잘 해줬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은 최대한 조금씩 발라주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내친 김에 눈썹도 한 번 더 토독토독 두드려주고요. 또 하는 김에 눈 두덩이도 살짝살짝 터치해줍니다. 아까 사용했던 커버력이 아주 좋은 파운데이션과 파우더를 이용해서 한 번 더 눈썹 지워주고요. 견고하게 차곡차곡 해줄수록 아주 좋습니다. 얼굴 전체에 매트하고 아주 짝짝 마른 느낌이 들도록 파우더 처리를 전체적으로 해줄게요. 우리 브리트니 언니 얼굴 아주 매끈매끈하니까요. 눈 밑에는 어두운 섀도우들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구워주겠습니다. 파우더를 잔뜩잔뜩 올려놓아요. 제가 갖고 있는 가장 밝은 아이브로우 펜슬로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아까 지워둔 부분은 이런 펜슬로 눈썹을 그릴 수가 없어요. 그려지지 않아요. 그래서 젤 타입의 아이브로우 제품을 사용해서 끝부분을 마무리해줄 겁니다. 그래도 막 밀리고 잘 그려지진 않지만 조심조심 어떻게든 끝까지 그려주었고, 이따가 가발을 써줄 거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가장 밝은 <laughs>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눈썹 색깔을 탈바꿈시켜줍니다. 저는 밝은 컬러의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는 키스미 제품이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최고. 강추 강추 강추추. 코 부분에 contouring을 해줄 텐데요. 브리트니 언니의 코를 보면 완전 진짜 분필 넣은 것처럼 일자로 쑥 떨어지는 코거든요. 특유의 콧대와 함께 아주 움푹 들어간 eye hole 부분까지 강조를 해줍니다. 이 사진 보시면 어떤 모양으로 만들고 있는지 대충 감 잡으시겠죠? 오히려 브리트니 언니의 코는 차라리 따라하기 쉬운 것 같아요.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굉장히 단순하게 분필 넣은 것 같은 그런 코예요. 예쁜 코. 완성! 자, 본격적으로 아이 메이크업으로 들어갈 텐데요. 굉장히 복잡하니까 그냥 단순하게 설명해 볼게요. 어차피 따라할 분 없으시죠? 베이스를 깔아주고 다음에는 브론즈 컬러를 눈 두덩이에 발라줄 건데요. 쌍테를 붙였기 때문에 막 밀면서 바르지 않고 살짝 톡톡 건드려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었습니다. 쌍테를 붙이면 기본적으로 막 엄청 복잡한 메이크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이 메이크업 하면서 쌍테를 한 두 번 정도 갈아붙였던 것 같아요. 자꾸 떨어져가지고. 쌍테를 붙인 날에는 아이섀도우를 많이 쓰면 안 됩니다. 좀 더 진한 브론즈 컬러를 눈두덩이 위에 다시 한번 발라주어서 음영을 좀 조절을 해줬고요. 완전 음영 컬러로 블렌딩을 한번 넣어주었습니다. 아이 홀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아주 좋아요. 서양인 메이크업은요.
과감하게 가장 어두운 컬러를 사용해서 쌍꺼풀을 좀 더 잡아줄 거예요. 완전 동그랗게 똑 떨어진 굉장히 진한 쌍꺼풀을 갖고 있으시기 때문에 쌍테로는 한계가 있는 쌍꺼풀 라인을 조금 더 잡아주는 과정입니다. 어떻게 보면 예쁜 메이크업이 아니라 얼굴 모양새를 따라잡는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까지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해야 비슷해 보이겠죠? 조금 덜 어두운 섀도우를 쌍꺼풀 안쪽에 발라줍니다. 약간 smoky인데 smoky 아닌 듯 쌍꺼풀이 두꺼워서 그런지 smoky를 해도 smoky처럼 보이지 않고 smoky를 안 했는데 smoky처럼 보이는 약간 그런 눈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laughs> 계속 색깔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팔레트 중에 펄이 가장 과한 색깔을 골라서 눈썹 뼈 부분을 완전 진하게 발라줍니다. 요새는 서양 언니들도 이런 거 안 하는데 옛날 메이크업을 따라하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눈 아래 점막에 있는 기름기와 물기를 살짝 제거해주고요. 화이트 펜슬을 이용해서 뭔가 저의 눈 아래 흰자를 연장시켜줄 겁니다. 완전 흰색을 써줘야 돼요. 그래야 뭔가 멀리서 보면은 나의 흰자 같아 보이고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새로 나온 라스트 오토젤 아이라이너 슬림 버전을 사용해서 아이라인 그려주니까 진짜 훨씬 수월하고 이거 진짜 좋습니다. 진짜 제가 기다리던 제품을 만들어주시다니 삐아는 역시 최고양. 아이라인은 많이 빼지는 않겠지만 처지게 그려주고요. underline은 여러분들이 살짝 뜨억 할 정도로 그려줄 건데 그냥 눈 모양을 아이라이너로 만들어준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은 좀 어색하지만 래쉬를 붙이고 좀 다듬어주면 괜찮아 보일 테니까 너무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쌍꺼풀 라인도 한 번 더 선명하게 잡아줍니다. 커버 메이크업 하면 꼭 이 팔레트가 나오게 되는 것 같은데요. 골드 섀도우를 눈 앞머리 쪽에 살짝살짝 터치해줍니다. 또 가장 어두운 과감한 컬러를 사용해서 쌍꺼풀 라인을 한 번 더 다듬어줄 거예요. 아무래도 쌍꺼풀이 두꺼운 연예인을 따라하다 보니까 눈 모양을 가장 크게 결정하는 건 쌍꺼풀 라인인 것 같아요. 눈 밑에 파우더를 덜어내고요. underlash를 붙여줄 건데요. 하나만 사용해줄 거예요. 하나를 반으로 잘라서 사용하고 있는 거 보시면 아시겠죠? 제가 아이라이너로 그리지 않은 underline 부분에 래쉬를 붙여주고 있습니다. 속눈썹 찝찝 해주고요. 인조래쉬를 붙여줄 겁니다. 제가 갖고 있는 제품 중에 좀 화려한 제품을 골라서 붙여주었는데요. 처져 있는 눈을 표현하기 위해서 좀 끝쪽으로 가게 붙여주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이라인과 정돈되지 않은 풀 부분 liquid 아이라이너로 다듬어줄게요. 갈색 섀도우를 좀 섞어서 underline을 좀 정돈해줄게요. 너무 깔끔하게 딱딱하게 떨어지면 더 더 부자연스러워 보이기 때문에 살짝만 자연스럽게 블렌딩해주는 과정입니다. 얼굴 전체적인 contouring을 해줄 건데요. 아무래도 변신 메이크업을 할 때는 완전 진한 컬러로 contouring을 할 때가 많아요. 브리트니 스피어스가 얼굴이 옆쪽이 되게 좁고 밑으로 긴 얼굴이거든요. 그래서 옆쪽을 완전 그냥 일자로 쭉 깎아버렸습니다. 난 옆에 살이 없다 하는 마음으로 다듬어주고요. 파우더 처리 한 번 더 해줍니다. 단델리온으로 은은하게 볼터치를 해줬어요. 이렇게 보니까 좀 비슷한 것 같지 않나요? 좀 브리트니 스피어스 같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lip 오렌지 컬러의 진한 틴트를 사용해서 입술 모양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서양인 치고는 얇은 입술인데 제가 입술이 워낙 조그매가지고 좀 옆으로 확장을 시켜줬어요. 잘못하면 좀 입 찢어진 사람처럼 보일 수 있는데 그래도 변신 메이크업이니까 이해를 해주세요. 도저히 도저히 브리트니 스피어스가 옛날에 바르던 그 광나는 이상한 사이버틱한 그런 립스틱이 저는 없어서 그냥 이렇게 하이라이터 제품을 위에 올려주고 토독토독 해서 색깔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거 좀 약간 옛날 틱하지 않나요? 마찬가지의 하이라이터를 사용해서 눈썹 뼈와 코를 더 강조시켜주겠습니다. 완전 옛날 메이크업이네요. 진짜 요즘에는 절대 안 할 만한 그런 메이크업이죠. 최대한 사진과 비슷한 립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했는데 어떤가요? <laughs> 비슷한가요? 이렇게 완성이 되면 좋겠지만 한 번 더 contouring을 해줍니다. 콧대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해 주었어요. 광대 쪽도 한 번 더 쓸어주고요. 이대로 끝이냐? 아니죠, 아니죠. 머리를 조금 더 다듬어줍니다. 브리트니 스피어스 머리 보면은 항상 약간 떡져 있는 그런 금발이잖아요. 그래서 <laughs> 웨이브를 넣어도 스트레이트를 해도 완전 무슨 왁스 같은 걸로 빗은 것 같은 그런 머리인데 저도 고데기를 하면서 조금 조금씩 머리를 뭉쳐주었어요. 이렇게 사진과 비슷한 컬링을 넣어가면서 머리까지 만들어주고 있고요. 마지막 단계는 무엇이냐? 바로 나비죠. <laughs> 제가 만든 나비를 붙여서 이렇게 포즈를 한 컷 착, 착! 비슷해?
Early morning, she wakes up.
집에서 바나나 먹었던.
Knock, knock, knock on the door.
이대로 끝나면 아쉽잖아요. 너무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턱시 버전을 준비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냥 입술 싹 지워주고요. 틴트로 살짝 그라데이션 삭삭삭 해주고요. 립글로즈로 블링 블링하게 입술 기름 묻은 것처럼 해주고요. 볼터치 살짝 더 진하게 해준 다음에 손톱에 붙이는 파츠를 두 개를 눈에 콕, 콕 해주면 여러분들 턱시에서 많이 보던 그 장면, 뚜뚜뚜루뚜뚜 띠로 띠로 거기서 나오던 그 장면! 옷을 굉장히 브리트니 언니 너무 야하게 입으셔가지고 제가 밑에 쪽은 찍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laughs> 비슷하게 이렇게 액세서리도 하고 옷도 입어봤어요. 아, 턱시! 여러분, 오늘 브리트니 스피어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꼭꼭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툭 던진 그런 메이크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을 위해 오늘 행복하세요. 안녕! 다음 신청은?